자, 오늘 요한복음에 나오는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처음 사역을 시작하신 후에 보여주신 표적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요셉의 아들, 목수의 아들로 쭉 살아오시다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어느 순간부터 예수님 본인의 목회를 이제 시작하셨죠. 그때의 제자들과 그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첫 번째 표적이 바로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. 이 요한복음에서 표적이라고 하는 그 뜻은 이게 이제 이 헬라어로 신호라는 뜻입니다. 신호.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에 그 사건이 벌어진 이유가 무엇이냐. 우리는 그 신호들을 보고 왜 일어난지를 알게 되는 것처럼 예수님이 지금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무엇을 하셨는지, 또 그 하신 일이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지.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의 이 첫 번째 이 표적, 이 사역을 봄으로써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지금 요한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자 하는 것입니다. 이 잔치집은 이 즐거움과 풍요의 상징이기도 합니다. 잔치집에 갔는데 즐거움도 없고 풍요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그거는 잔치집이라고 할 수도 없고 그 많은 사람들을 부를 이유도 없을 것입니다. 오늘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? 이 부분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. 자, 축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하고 동네의 모든 사람들을 다 불렀습니다. 양가 가족들의 아는 모든 사람들을 다 불렀는데 이 축제의 한 복판에 예상치 못했던 문제가 벌어집니다. 바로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. 이 포도주는 단순히 지금 술을 먹었다, 뭐 술이 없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 포도주는 기쁨을 상징했습니다. 이 잔치집에 옛날 같으면 잔치집에 뭐 잔치국수가 없으면 뭐가 없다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유대 사회에서 무슨 잔치가 있을 때, 기쁜 일이 있을 때 이 포도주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문화 속에서 그것도 결혼식 후에 혼인잔치에서 이 포도주가 다 떨어져 버린 겁니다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왔다는 거겠죠. 아니면 중간에 어떤 일이 벌어져서 포도주가 동이 났을 수도 있습니다. 이것은 유대 사회에서 단순한 실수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혼주에게 큰 수치이자 이 잔치의 맥이 끊어지는 겁니다. 다 불러놓고 결혼식 후에 다 불러놓고 밥이 떨어졌대요. 이건 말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.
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문제가 이제 벌어진 겁니다. 자, 참고로 유대 사회에서는 그 옛날에 결혼식을 두 번을 했습니다. 첫 번째는 정혼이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약혼이랑은 조금 다른데 두 사람이 만나서 정혼을 하면 서로 법적인 부부가 됩니다. 그게 마리아와 요셉의 케이스였죠. 대신에 육체적인 관계는 아직 맺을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법적인 부부지만 함께 동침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나중에 두 번째로 진짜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. 그때는 모든 사람들이 오고 한 2주 정도 그 집에서 함께 먹고 마시며 축제를 이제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은 첫 번째 정혼을 했던 그런 사이였던 겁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두 번째 결혼식에서 잔치가 벌어졌는데 이 모든 것이 행복하고 모든 것이 잘 마무리될 줄 알았는데 갑자기 문제가 생긴 겁니다. 때론 우리의 인생도 이런 일이 찾아옵니다. 너무나 행복해서 이 상황이 정말 오래오래 갈 것 같은데, 그랬으면 좋겠는데, 우리의 가정에, 사업에, 우리의 육체에 갑작스럽게 포도주가 떨어지는 그런 결핍의 순간이 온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지금 가나의 혼인잔치의 가장 큰 문제는 포도주의 결핍이었습니다. 있어야 할 것이 지금 없어져 버린 거예요. 우리의 인생에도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, 이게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없어짐으로 결핍이 찾아옴으로 우리의 가정과 인생과 우리의 건강에 이 문제가 이제 찾아오는 거죠. 자, 포도주가 떨어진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가장 먼저 재빠르게 움직인 사람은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. 자, 3절에 보면 마리아는 이 상황을 파악하자마자 예수께 나아가 말했습니다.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. 이 뜻을 예수님은 금세 알아들으셨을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부터 기적이 시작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 기적이라는 것도 뭔가 결과를 딱 보고 야, 이게 기적이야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 기적이 이루어지기까지 첫 시작이 있다라는 거죠. 지금 포도주가 없다. 이 문제를 가지고 걱정하고 사람들을 찾아다니고 하소연하고 불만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예수님께 직접적으로 단도직입적으로 가지고 온 것, 이것이 기적의 첫 시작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의 문제를 누구에게 가지고 가는가, 이것이 중요한 거죠. 사실 예수님의 대답은 좀 냉정해 보일 수 있습니다. 여자여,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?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. 어떤 사람은 이 아들이 무슨 엄마한테 이렇게 건방지게 말하냐 그러는데, 이제 이 문구를 이제 하시는 원문으로 보면은 조금 다르게 이제 해석이 됩니다. 근데 그건 제가 나중에 또 시간이 될 때 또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, 어쨌든 예수님의 반응은 아니 어머니, 포도주가 떨어진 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이 이제 대답을 한 거죠. 그런데 마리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아들 예수가 누군지를 알았고 이 어머니는 알고 있었어요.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아들 예수를 통해 일하실 것이란 신뢰가 있었던 거죠. 지금 우리에게 무엇이 부족한지 우리가 돌아보며 그것이 경제적인 이유인지 마음의 평안인지 아니면 관계의 회복인지 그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께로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. 기적은 우리의 결핍을 인정하고 예수님께 도움을 구할 때에 시작되는 것입니다. 기적은 갑작스럽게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일어난 것이 아니라 나의 문제를, 나의 어려움을 주님께로 가지고 나아갔을 때에 그때부터 그 기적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. 자, 마리아는 이제 하인들에게 말합니다. 5절이죠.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. 그 말이 상식에 벗어나고 말도 안 되고 할 수 없는 일같이 보여도 너희는 예수가 너희에게 말하는 그대로 행하라. 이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이제 얘기를 했죠. 자, 그러고 나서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정말 어머니의 말처럼 이해되지 않는 명령을 내리십니다. 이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따라서 항상 누군가의 집에 갔을 때는 손을 씻을 수 있는, 발을 씻을 수 있는 그런 물이 담겨 있는 항아리가 있었습니다. 근데 예수님은 이 돌 항아리 6개에 물을 채우라고 그러신 거예요. 그리고 그 물을 떠서 다시 연회장에 가지고 가라 그러신 거예요. 자, 하인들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지금 필요한 것은 포도주지 물은 아닙니다. 이미 그 잔치에 온 모든 사람들은 이미 손을 씻었습니다. 손을 씻고 들어온 거예요. 정결 예식에 따라서. 그런데 다시 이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서 가져갈 이유가 무엇이 있겠는가? 이 하인들은 분명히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. 그리고 지금 포도주가 없다 그랬는데 그 항아리에다가 물을 잔뜩 채워서 갖고 갔어요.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이게 얼마나 참 무례한 행동이겠습니까? 그런데 성경은 아주 짧고 강력하게 기록합니다. 하인들이 아귀까지 채우니 그리고 갖다 준 거예요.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물을 항아리에 그냥 끝까지 가득 채워서 그 연회장으로 가지고 갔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기적이 벌어진 거죠.
기적은 상식의 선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선에서 일어납니다. 저는 이 말씀을 여러분이 오늘 하루 꼭 마음에 담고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. 기적은 상식의 선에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. 야, 내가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야. 그래, 이거지. 그렇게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거는 그냥 일어난 거예요. 근데 기적은 상식의 선이 아니라 순종의 선에서 일어나게 됩니다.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도무지 앞뒤가 맞지 않고 주님이 말씀하시기에 묵묵히 물을 채우고 그것을 떠서 옮길 때에 이해가 되지 않아도 그 가는 그 길 사이에, 그 걸음 사이에 이 물이 포도주로 바뀌게 된 겁니다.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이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의 그 모든 사람들은 신랑을 불러서 칭찬을 합니다. 10절입니다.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. 이 세상의 즐거움은 처음에는 달콤합니다. 하지만 갈수록 시들해지고 결국은 바닥이 나죠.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는 다릅니다. 주님이 개입하시면 나중 것이 처음 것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. 위기가 오히려 이전보다 더 풍성한 잔치로 바뀌게 된 것이죠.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구절은 9절입니다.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, 아무도 몰랐어요. 이 포도주가 어디서 왔냐? 누가 만들었냐? 어디서 사왔냐? 아무도 몰랐지만 그 비밀의 사실을 알고 있는 자들은 누구였죠? 하인들이었어요. 하인들. 기적의 현장에서 모두가 즐거워할 때 그 기적의 출처와 주님의 신비를 아는 비밀을 가진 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바로 순종했던 하인들이었어요. 우리가 묵묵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도저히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격하는 은혜의 증인이 됩니다. 오늘 말씀 11절은 이렇게 이 사건을 마무리합니다. 예수께서 이 표적을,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. 무엇을 믿었을까요? 제자들이? 아, 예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. 우리가 주님을 따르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구나.
이 사건은 단순히 잔치집의 술 문제를 해결해 준 이야기가 아닙니다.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주인이 되실 때에 우리의 메마른 삶이 기쁨의 잔치로 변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표적입니다. 우리의 인생 가운데 결핍이 찾아옵니다. 결핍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결핍을 주님께로 가지고 가고 그 우리의 결핍을 주님이 채워주실 때에 우리의 삶이 기쁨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. 혹시 우리의 인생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까? 그 문제를 꼭 주님께 가지고 가시기를 바랍니다. 이해되지 않아도 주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순종은 내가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순종의 길이 있습니다. 그 순종을 끝까지 완수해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는 그 과정 속에 지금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주님께로 부름받는 그날까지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어제보다 더 나은 포도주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, 또 오늘보다 내일의 포도주는 더 좋은 것을 주실 하나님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우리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